네, 안녕하십니까. 엠씨 땜빵입니다. 추석 특집인데요. 다행히 제가 이동 중에 안 하고, 어, 앉아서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아, 대전 화이팅투님, 예, 감사합니다. 시리남자님 오셨고요. 네, 코코코코콜, 코코코코라고, 네, 님, 처음 오신 것 같아요. 네, 처음 보는 아이디입니다. 잔디님도 오셨고요. 토니아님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시작하는데 육십 분 들어오셨어요. 오늘 이따 아홉 시에도 있거든요. 아홉 시에도 있는데 아홉 시는 미리 공지를 해드렸고, 낮 한 시는 그래도 또 심심하신 분이 계시거나 뭐 이동 중이실 수도 있는데 한번 해봐야겠다라고 해서 시작을 했습니다. 뭐 퀴즈는 뭐 여러분들이 참석만 해주시면 언제든지 더 많이 할 수도 있어요. 제가 많이 하면 좋은데 사실 이거 편집하시는 분이 조금 일이 약간 부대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조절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점심시간 조금 지났는데요. 점심 다 드셨나요? 지금 이동 중이신 분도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빠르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보통 낮 시간이 좀 적잖아요. 오늘 낮 시간에는 여든여섯 분 참석을 하셨고요. 여든여섯 분이시니까 오늘은 열네 잔 이렇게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위까지입니다. 네, 대전 화이팅투님, 땡방라이브 화이팅! 편집하시는 스텝 힘내세요. 토니 형님 구월 이십구일 저녁 아홉 시에도 땡방라이브 하시는군요. 네, 오늘 저녁 아홉 시에도 합니다. 오늘은 십사 위까지예요. 네, 그럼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거꾸로 퀴즈하고 똑바로 퀴즈, 거꾸로 퀴즈, 그 다음에 동의율 세 개, 클라우드 이렇게 준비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를 전환을 하고 어, 하기 전에 또 하고 있다가 이따가 다시 안내를 또 해드리겠습니다. 네, 자, 문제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드립니다. 거꾸로 퀴즈입니다. 경남 통영시 한산면의 특산물로는 소곡주가 있다. 한산면 소곡주 많이 들어보셨나요? 한산면, 한산도 대첩 있었던 데 같은데, 네, 빠르게 누르셔야 돼요. 거꾸로 퀴즈입니다. 와, 다 못 누르셨어요. 다 못 누르셨어요. 한산 소곡주 많이 들어보셨죠? 한산 소곡주. 네. 음. 어? 모르시는 분이 많으시구나. 아, 오늘은 밤이 없습니다. 저희 집에서 밤나무 농장을 했었는데 좀 줄어들었어요. 소곡주는 충남인데 대전 화이팅님 잘 아시고 계시고요. 찢기신공. 네. 답변이 완전 반반입니다. 아니다 라고 하신 분이 사십구 분, 아니 사십구 퍼센트, 맞다 라고 하신 분이 오십일 퍼센트예요. 정답은요, 아, 오가 정답입니다. 전국의 한산면은 두 곳입니다. 경남 통영시 한산면과 충남 서천군 한산면이 있으며 충남 서천군 한산면은 모시와 소곡주로 유명합니다. 네, 이렇게 됐습니다. 오, 맞추셨군요. 찍기신공. 오, 시리랑자님 틀리셨나봐요. 자자자님 야호 맞추셨어요. 네. 자, 그럼 그 다음 문제로 가겠습니다. 이번엔 똑바로 퀴즈예요. 이번에는 잘 아시는 걸 수 있는데 그래서 헷갈릴 수 있으니까 시간을 이십구 초 드릴게요. 이십구 초. 이십구 초 가겠습니다. 어려... 어, 잠깐만요. 점수 안 줬다고. 점수 드리고요. 그 다음에 똑바로 퀴즈 드립니다.
이거 주관식 문제입니다. 추석 보름날 부녀자들은 이 모여서 노래와 춤을 함께 추는 전통놀이는 땡땡땡땡이다. 한글 내자입니다. 이거 댓글에다 쓰지 마시고 입력하는 데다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십칠 초 드리니까 조금 생각하실 시간, 오, 금방 지나네요. 이십칠 초도. 오, 다 입력을 못 하셨네. 네, 힌트가 막 들어가고 있습니다. 힌트. 네, 바로 채점 들어가겠습니다. 채점은요. 정답은요. 강강술래입니다. 음력 팔월 십오일 밤에 예쁘게 차려입은 부녀자들이 공터에 모여 손에 손을 잡고 둥근 원을 만들어 강강술래라는 후렴이 붙은 노래를 부르면서 빙글빙글 돌면서 뛰는 놀이이다. 아, 강강수월래라고도 하는데 우리는 강강술래로 등록이 됐다고 그래요. 뭐 강강수월래 이렇게 한자로 또 써져 있는 것도 있더라고요. 주한유준 파더님, 네, 어, 주한이 유준이 아빠 되시는 분다. 네, 강강술래. 그, 같은 내자니까요. 강강술래가 맞습니다. 그러면 점수 드리고요. 그 다음에 거꾸로 퀴즈입니다. 빠르게 풀으셔야 돼요. 거꾸로예요. 반대로 답을 하셔야 됩니다. 강강술래는 유네스코 문화유산으로 등재되어 있다. 아니다. 맞다, 아니다. 선택을 하시면 돼요. 맞으면 X, 틀리면 O. 네. 이거 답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답변은요. 어, 틀리다라고 하신 분이 삼십구 점 육 퍼센트, 맞다라고 생각하신 분이 육십 점 사 퍼센트가 되겠고요. 연령별로 좀 궁금해졌어요. 연령별로는 비슷하게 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십 대는 어, 막 공부를 하셨을 것 같아. X가 백 퍼센트고요. 네, 일곱 분인데 X가 백 퍼센트예요. 십 대가. 그러니까 네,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정답 보여드리겠습니다. 정답은요. X가 정답입니다. 강강술래는 국가무형문화재 제팔 호이며 이천구 년 구월에는 유네스코 인류구전 및 무형유산 걸작으로 선정되었다고 합니다. 네. 저 어렸을 때는 강강술래를 했던 것 같아요. 애들끼리도. 근데 요즘은 직접 하는 걸 본 적은 없는 것 같고요. 저기 뭐 방송에서 가끔 본 거 말고는 없는 것 같습니다. 아, 신규는 한가위 가족이실 듯. 네, 대전 화이팅 투님 맞습니다. 아, 그래서 저도 자, 잠깐 고민을 했어요. 뭐냐면 이 동률 퀴즈를 잘 설명을 드려야 되는 건지. 새로운 아이디가 꽤 계세요. 제가 이렇게 보면 전체 들어오신 분 중에 뭐 새싹님 계시고 곰탱이님도 옛날에 계셨나요? 햄미님 처음 보시는 것 같고요. 네, 처음 보신 분 계세요. 체리오님도 처음 보신 것 같고 뚜시님 처음 보는 아이디인 것 같고요. 커몬, 플라워, 어, 네, 처음 오신 분이 꽤 있, 계십니다. 네, 자, 우리가 지금 저기 하잖아요. 그 굉장히 많으세요. 오늘 많으시고 우리가 이벤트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벤트, 이벤트 잠깐 설명 다시 드릴게요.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이거를 어떻게 바꾸지? <laughs> 네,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이벤트는 우리가 추석 이벤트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추석 특별 이벤트고 추석 연휴가 끝날 때까지 계속 갈 거고요. 그림에 보이시는 그 커피하고 초코 케이크 요걸 드리는 이벤트를 지금 계속 하고 있고, 아, 이거는 그 땡기지 플러스에 가입되신 분만 어, 다른 분들한테 어, 지인 초대 방법으로 초대를 하셔가지고 그분이 들어오셔서 이렇게 가입하시고 앱을 설치하시고 가입하신 다음에 이벤트에 한 번 이상 참여하신 기록이 남기시면 저희가 연휴가 끝난 다음에 일괄적으로 어, 커피 세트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오신 분들도 주변 분들한테 많은 홍보 이렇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세 번째 문제 가는데요. 동요율 게임이잖아요. 처음 오신 분이 계시니까 동요율 게임 관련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동요율 게임은 이렇게 미리 문제를 한번 공개를 해보겠습니다. 자, 추석에 가족이 함께 준비하는 대표 음식은 직접 준비하시는 음식이 뭐냐고 이렇게 여쭤보는 거예요. 이건 어느 가족이든 상관없어요. 우리가 가, 가서 준비하든 그 송편, 전, 기타 이렇게 해놨는데, 예를 들어서 내가 아, 우리는 전이야 라고 이렇게 대답을 하면 이 번을 누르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번을 누른 사람이 몇 프로나 될지를 곰곰이 생각하신 다음에 그 퍼센테이지의 숫자만 입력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영 퍼센트부터 영부터 백까지 입력하실 수 있죠. 예를 들어서 송편이 오십칠 퍼센트일 것 같다 그러면 내가 송편을 선택했으면 송편을 오십칠로 선택을 하시면 되고, 내가 전을 선택을 했으면 아, 전에 뭐 이십팔 퍼센트 같아. 그럼 이십팔 퍼센트를 선택하시면, 어, 입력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아주 정확하게 맞추시면 점수를 많이 드리고, 정확하지 않으면 않을수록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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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수가 작아지다가 어느 정도 정답 범위를 벗어나면 영 점 처리가 됩니다. 오늘 정답 범위는요, 어, 물어보시니까 대답해 드릴게요. 오늘 정답 범위는 처음 오신 분들이 계시니까 네, 이십오 퍼센트로 제가 다 올려드릴게요. 지금 올려드리고 있어요. 처음 오신 분들이 계셔서 이십오 퍼센트로 하겠습니다. 처음에 십오 퍼센트 잡았는데 처음 오신 분이 계시니까 이십오 퍼센트로 이렇게 조정을 했습니다. 네, 그렇게 됐어요. 자, 추석에 가족이 함께 준비하는 대표 음식은 뭐다? 네, 송편을 안 만드시는 분이 꽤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두 가지만 했다가 또 안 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아서 뭐 기타까지 넣었어요. 네, 출발하겠습니다. 자, 문제 드립니다. 추석에 가족이 함께 준비하는 대표 음식은 일 번 송편, 이 번 전, 삼 번 기타. 송편은 최근 구매가 늘고 저는 아직도 집에서 조금이지만 대드론 화이팅님. 예, 저희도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예, 예전에는 송편이 다 모여가지고 했었는데 오늘 오차, 정답 범위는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조정했습니다. 충분히 생각하시고 입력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느 정도 입력이 됐다 싶으면 제가 십 초를 드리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송편은 사서 먹기가 편한 게 있더라고요. 네, 자자자님, 송편에 도박해 볼게요. 아유, 뭐 도, 도박까지는 아니에요. 사실은 송편을 선택하는 거는 그냥 선택하시면 되는 거고, 어, 도박이라. 도박, 하여튼 거기다 거시고 저, 몇 프로 나올지 이걸 맞추시는 거니까요. 네. 자, 그러면 어느 정도 입력을 하셨으니까 십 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입력 서둘러 주세요. 네, 입력 다 하셨고요. 와, 이럴 수가 있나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답변, 송편인지 전인지 기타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답변 보여주세요. 송편 사십 점 육 퍼센트, 전 사십 점 육 퍼센트, 기타 십팔 점 팔 퍼센트. 송편하고 전하고 완전 반반이에요. 그죠? 반반. 기타도 좀 많네요. 그러니까 안 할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음, 그렇구나. 네. 저희는 예, 전입니다. 전을 같이 해먹는 게 좀 많고, 옛날에는 밤나무 농장을 좀 크게 했었는데 그때는 뭐라고 하지? 밤 줍는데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육십오인데 감사합니다. 육십오. 어? 육십오면 자자사님 아슬아슬 걸려가지고, 네, 점수를 한 백오십 점 정도 얻으실 것 같은데요. 보라찡님, 기타치 십칠. 오, 근접했어요. 기타 삼십일. 삼십일 점도 맞을 것 같은데 점수는 나옵니다. 오늘 점수는 대부분 정답은 되는데 이제 점수를 많이 맞고 못 맞고 이 차이가 있습니다. 네. <laughs> 이 점으로 따라잡혔대요. 네, 알겠습니다. 자, 답변 통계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별로는 어떻게 다른지 보도록 할게요. 어, 남녀가 좀 많이 다르네요. 그죠? 어, 네, 좀 많이 달라요. 그 남성분들은 송편이 좀 많으시고 여성분들은 송편이 좀 적, 적은 것 같아요. 대신 요리를 안 하시거나 아니면 기타가 좀 많고요. 참여하신 분마다 다른 거니까요. 연령대별로 볼까요? 연령대별로? 연령대별로는 섞여 있으니까 잘 모르겠는데, 네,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채점해드리고 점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로에님, 전에 팔십 했는데, 오, 네. 대전 화이팅투님, 밤이라고 하면 공주 알밤이 최고일 듯, 예, 정산밤, 정안밤, 굉장히 유명하죠. 공주 밤이. 다음에 제가 밤으로도 한번 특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전 화이팅투님 문자 주셨으니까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이 번 사십오 퍼센트. 와, 송편 안 먹은 지 오래된 듯. 네, 사서 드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에 선물로 한번 송편을 한번 준비해 드릴까요? 자, 감사합니다. 그러면, 어? 점수를 드려야 되는데 제가 점수를 드렸나요? 어, 점수 드렸군요. 그 다음 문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문제 두 번째 동의율입니다. 자, 두 번째 동의율 문제 공개합니다. 이번 추석에도 명절 증후군을 느꼈다, 있었다. 명절 증후군이 한때 굉장히 큰 문제가 막 된 적이 있었어요. 뭐 명절 끝나면 갑자기 이혼하는 뭐 부부들이 늘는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고 하는데, 근데 요즘은 이제 뉴스 티비를 제가 많이 안 봐서 그런가? 티비 토크 프로그램의 단골 프로, 단골 소재였는데 요즘은 많이 안 나온 것 같아요. 뭐 이혼하실 분들이 다 이혼하셨나? 이걸로? 그렇죠? 네. 근데 요즘은 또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모이는 정도가 아니라서 조금 옛날보다는 좀 덜해지거나 아니면 남성분들이 많이 도와주시거나 뭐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제가 또 딴 세상에 사는 건지 모르겠어요. 네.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자 주신, 네, 점수 나왔죠? 네. 대전 화이팅 투님 감사합니다. 자, 문제 드리겠습니다. 문제 동의율 그렇다 아니다로 대답해 주세요. 두 번째 동의율 문제입니다. 이번 추석에도 명절 증후군을 느끼셨나요? 일 번 그렇다, 이 번 아니다. 이번에도 이십오 퍼센트 정답 범위 드리겠습니다. 잘 생각해 보시고 본인 의견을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동의율을 숫자로 입력해 주세요. 아니다. 땡기지 좋아. 아니다. <laughs> 네, 그냥 그러면 그렇죠. 명절 때 뭐 가사 의무가 없거나 뭐 해야 될 게 없으면 아니죠. 당연히. 특히 어, 김스테이님 아니다. 어, 보라, 아니다 오십이. 김스테이님은 삼, 아니다 삼십오. 김스테이님 너무 작은 거 아니에요? 그렇다 육십팔. 자자자님. 네, 아니다 육십일이요. 네.
명절 특집 오늘 참여자 이 분 선정 이벤트 어떠신지요? 신규분들께 참여 투표 이벤트? 아, 신규인지 아닌지 알 수가 없어요. 저희가 그 구분을 할 수가 없고요. 네. 그렇다 칠십이. 네. 한번 보겠습니다. 꼭 명절 증후군이 가사 때문에만 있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예를 들어 가지고 우리 사람 관계 이런 것들도 있잖아요. 자, 십 초 종료하겠습니다. 십 초 드리겠습니다. 네, 명절 때 가면 뭐 말하기 어려운 질문을 많이 받는다든지 뭐 이런 경우도 있었던 것 같아요. 답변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보겠습니다. 그렇다 육십육 점 칠 퍼센트, 아니다 삼십삼 점 삼 퍼센트, 그렇다에 아까 오십 몇, 오십육 퍼센트 거신 분이 계셨는데 그렇다에 칠십이 퍼센트. 어, 대전 화이팅님 그래도 점수 받으실 것 같고요. 칠십오 퍼센트 하신 분이 잔디님 점수 될 것 같고요. 아니다 육십일 퍼센트는 어, 마이웨이님 조금 점수 안 나오실 것 같아요. 아니다 삼십오 퍼센트 킴스테이님 점수가 굉장히 근접하실 것 같고요. 만점에 근접하시고 자자자님도 만점에 근접하십니다. 네. 성별로 또 볼까요? 성별로 차이가 있을까요? 어, 성별로 어, 크게 차이가 없네요. 뭐 남성분들도 명절 증후군을 느끼시나 봐요. 또 혹시 뭐 이렇게 또 부부래도 아내가 명절 증후군 호소를 많이 하면 남편도 그게 또 증후군이 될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요. 아, 운전하는 게 또 힘들 수도 있어요. 운전. 네. 연령별로는 당연히 십 대는 적을 것 같아요. 네, 명절 증후군이 압도적으로 적을 것 같고요. 십 대를 제외한 나머지 세대들은 명절 증후군을 압도적으로 많이 느끼시고 사십 대가 그래도, 음, 사십 대하고 이십 대는 좀 덜 느끼시는 걸로 이렇게 나오네요. 네. 채점하고 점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지금 가족이 보여서 참여하시는 분들 손 들어주세요. 이렇게 대전 화이팅 투님이 말씀을 하셨는데요. 네. 레오 왕자님 망했다. 네. <laughs> 망할 일 없습니다. 중간순위 한번 보고 가자고요? 어, 여기서 중간순위? 음, 볼까요? 중간순위? 한번 뭐, 뭐 보여달라면 보여드릴게요. 알로에님, 저요, 가족 몇 분이 참여하신 거예요? 궁금하네요. 가족이 같이 참여하신다니까. 이번에 중간순위 말고 요거 가지고 득점순위 누가 일 등 했는지 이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와, 별사탕님이 일 위 하셨어요. 이번 문제만. 여기 가운데는 전화번호고요. 끝에가 점수인데 삼백 점 드렸거든요. 삼백 점 드렸는데 별사탕님이 이백구십구 점을 받으셨어요. 와, 근데 별사탕님 진짜 잘 맞추시는 것 같아요. 대전 화이팅 투님, 예, 저희는 가족 삼 명 참여 중, 예, 감사드립니다. 네. 플라워님도 가족이 참여하고 계시고요. 네. 미아님도 손 드셨어요. 오, 마-, 많으시구나. 벌써 끝났네요. 오, 도도세리님, 토니왕님 몇 번, 몇 번이세요? 토니왕님. 토니왕님 십이 위 하셨네요. 이백팔십일 점. 오, 높다. 네.
점수를 넓게 드리면 이렇게 이제 점수 높으신 분이 많으세요. 여기 계신 분들 중에 뭐 점수가 얼마나 높은지는 잘 모르겠고요. 자자자님, 안장로님, 오포스님, 스텔라님, 킴스테이님, 마뚜리님, 마이웨이님, 카이드님, 잔디님 이렇게 십 위까지 이렇게 나오셨고요. 그리고 뭐 일 위하고 이십 위하고 별로 차이도 안 나요. 한 삼십삼 점 이 정도 차이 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점수 드렸고요. 자, 클라우드 한번 가볼게요. 클라우드. 이거 뭐 제가 그냥 문제를 준비하다 보니까 준비를 하긴 했는데 여러분들한테 미리 공개를 할게요. 문제가 이런 문제예요. 추석 연휴에 이번에 길잖아요. 그러니까 기니까 우리 가족과 함께 가본다면 가보고 싶은 여행지는 어디일까요? 뭐 실제 가지 못하더라도 가보고 싶은 여행지 잠깐 생각을 하셨다가 제가 문제 드리겠습니다. 뭐 해수욕장도 좋고요. 어, 이름이 왜 안 뜨지요? 이, 이, 이 퍼센트 차이인데도 오 등. 이 퍼센트 차이인데도 오 등일 수 있죠. 네, 그럼요. 네. 이름이 안 뜬다는 건 시린한 점이 어떤 이름이 안 뜰까요? 어, 다시 그, 저 문제 드릴게요. 하여튼 문제 집중해서 추석 연휴에 가족과 가보고 싶은 여행지, 뭐 해외도 좋고 어떤 지명도 좋고 해수욕장이나 산이나 뭐 이런 것도 좋아요. 네, 입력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문제 드릴게요. 요거는 그냥 입력만 해주시면 십 점을 드리고요. 참여 안 하시면 그냥 점수 안 드리니까요. 어, 가급적이면 처-, 참여를 해주시면 좋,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문제 드리겠습니다. 아, 이름이 안 나온다고 아까 미-, 목록에. 자, 클라우드 문제입니다. 추석 연휴에 가족과 가보고 싶은 여행지는 어디 있으세요? 입력해 주세요. 아까 가족, 아, 내 이름이 안 나와요 라고 하는 <laughs> 말을 못 알아들었어요. 네. 자, 어딜까요? 제주도, 일본, 제주, 강원도, 파리, 하얼빈. 와, 하얼빈 한번 가보고 싶었는데 제주도가 가장 많네요. 네. 온천, 바다, 울릉도, 남이섬. 오, 제주도가 월등히 많아지고 있어요. 해수욕장. 오, 지금 해수욕장 가도 좋을 것 같은데요. 어, 제주, 제주도가 제일 많네요. 다음번에 제주도 한번 주-, 주제를 가지고 한번 해봐야겠네요. 제주도가 요즘 버스 운용률이 십 퍼센트가 안 된대요. 어, 사람들이 많이 안 와가지고 장사가 안 된다고 얼마 전에 뉴스 봤던 것 같고요. 국내 여행객은 확 줄었고 외국 여행객은 예, 예전보다는 많이 늘었지만, 어, 전체 여행객 수는 좀 코로나 때보다, 아니, 팬데믹 때보다 조금 많이 줄어들어 있는 것 같아요. 네. 저는 제주, 제주 좋은 것 같아요. 가본 지 오래됐습니다. 저도. 자, 점수를 드리고요. 그 다음에 동의율 마지막 문제 드리겠습니다. 동의율은요. 이거 올해 뭐 다른 분들이 가져온 선물, 본인이 준비한 선물 이런 거 있으셨을 건데 이런 거 한번 볼게요. 다음 중, 다음 중 주변 지인을 위한 추석 선물로 가장 좋다고 생각하시는 거, 네, 무난하다, 뭐 좋다, 뭐 그렇게 입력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자신의 의견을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동의율을 입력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문제 드리겠습니다.
다음 중 주변 지인을 위한 추석 선물로 가장 좋은 것은 일 번 농수산품, 이 번 주류, 삼 번 패션 상품, 옷이나 의류나 구두, 신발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리고 가공식품, 네, 가공식품도 김, 스팸 뭐 그런 것도 있고 뭐 있죠 또 뭐 식용유 굉장히 많았던 것 같아요. 네, 이 정도 안에서 한번 골라보신다면 어떠신지 본인의 의견을 선택하시고 동의어를 입력해 주세요. 농수산품, 네, 과일, 과일도 많이 나가죠. 네, 알로에, 알로에님, 알로에도 농수산품이네요. 알로에. 음, 어떤 저희 기업체 사장님은 그 농수산품만 계속 하시더라고요. 농촌 소득증대 이걸 위해서. 아, 축산품, 농수축산물이라고 했어야 되나 보다. 축산품 빠졌네요. 그거 제가 실수했어요. 농산, 농수산물로 포함하는 걸로 할까요? 축산품도? 네, 십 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농수축산물이라고 해야겠다. 제가 좀 생각이 좀 짧았습니다. 커머님 감사합니다. 그 대전 화이팅님이 농수산품과 가공식품 등 한가위에 많이 나올 듯 이렇게 하셨네요. 네. 마이웨이님 삼 번에 십이, 삼 번에 십이, 네, 십이 퍼센트요. 네, 좋습니다. 저도 삼 번에 팔 퍼센트, 삼 번이 팔 퍼센트다. 십이 퍼센트, 팔 퍼센트. 주류 이십오면 무조건 점수 받아가는 거 아닌가요? 주류가 이십오 퍼센트일 것 같다. 자, 좀 한번 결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나올지. 자, 농수산품, 주류, 패션 상품, 가공식품. 자자자님 주류 이십오 퍼센트 맞을까요? 이게 종류가 많으면 좀 숫자가 좀 적어들 수 있어요. 답변 보여드리겠습니다. 농수산품 사십육 점 팔 퍼센트 거의 절반 나왔고요. 주류가 십사 점 일 퍼센트, 패션 상품이 이십 점 삼 퍼센트, 그 다음에 가공식품류가 팔 점 팔 퍼센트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 농수산품이 제일 많고요. 어, 패션 상품도 이 위를 했어요. 그 다음에 가공식품, 주류 이렇게 순서가 되겠습니다. 주류 이십오 퍼센트. 네, 주류 이십오 퍼센트에도 어, 그러면 그래도 뭐 하여튼 백, 백칠십 점? 아니다, 아니다, 이백 점 넘겠는데요? 네, 점수가 굉장히 후하게 갈 것 같아요. 와, 자자자님, 저 농수산물 오십 했어요. 예, 거의 만점인데요. 자자자님 일 등인가 한번 볼까요, 진짜? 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연령별로 차이가 좀 납니다. 남성분들은 농수산품을 좀 더 선호를 했고요. 여성분들은 가공식품류하고 패션 상품이 좀 상대적으로 많이 나온 것 같아요. 네, 주류는 거의 뭐 비슷한 것 같고요. 연령별로도 한번 볼까요? 연령별로 차이가 있겠죠? 아무래도. 네, 이렇게 나왔습니다. 사십 대가 농수산품이 좀 적고 가공식품이 월등히 많습니다. 지금 사십 대, 어, 네, 그렇게 됐고요. 자, 그럼 채점하고 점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궁금해졌는데요. 이거 득점 순위, 요거 득점 순위 볼게요. 이거 최종 순위 아니에요. 득점 순위입니다. 와, 엘큐렌님 이백구십구 점이에요. 그러니까 거의 만점이거든요. 이 정도면. 행복만이 오늘은 로또 수준 하나도 안 맞음.
어, 근데 이십오 퍼센트면 위아래 정답 범위가 오십 퍼센트 가까이 되는 거거든요. 알로에님 그래도 농수산물 육십오 했어요. 네, 그래도 점수가 가죠. 네, 이렇게 됩니다. 점수를 맞으신 분들은 잘 맞으시고 또 요 이외에도 점수가 굉장히 많으세요. 자, 이렇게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 의견을 좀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 다음에 최종 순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열네 분 이렇게 드리기로 했고요. 최종 순위가 네, 이렇게 해서 네, 보라찡님까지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딱 이 점, 어, 칠 점 차이니까. 네. 보라찡님, 꿀지님, 미호님, 맛돌이님, 카이드님, 안장로님, 마이트와이스님, 자자자님, 좋은 친구님, 킴스테이님, 스텔라님, 아, 축하드립니다. 네. 그리고 어, 삼 위는 뭉게구름님이시고요. 이 구백십구 점이에요. 그러니까 네, 점수가 굉장히 높은데요, 오늘. 오늘 정답 범위가 넓어서 그런 걸 거예요. 말랑부스님 구백이십구 점, 오 점 이 위시고요. 오늘 대망의 일 위는 점수가 상당히 높은데 내 이름 안 나왔다 그러면 맞는 것 같아요. 본인이실 것 같아요. 일 위는 초코우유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오, 구백사십 점. 오, 구백사십 점. 동률 세 개니까 구백 점에다가 똑바로 거꾸로 천, 천 점인데 천 점에서 구백사십 점 여태까지 제일 높은 점수 같은데요. 네, 그럼 오늘은 이렇게 열네 분께, 음, 커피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아홉 시에, 아홉 시에 다시 또 저희가, 어, 특집으로 다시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주변에 좀 많이 그 지인 초대하셔가지고 선물을 많이 나눠주세요. 우리 회원들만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어, 이 커피 세트를 회원님이 초대를 해주셔야 그분께 선물을 드릴 수 있는 거니까, 어, 추석 오늘 당일이지만 아홉 시에 뵐 때 한 이백 명 이렇게 참여하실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럼 저녁 때 뵙겠습니다. 땡방라이브 엠씨 땡빵이었습니다.